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엄청난 양의 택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바바바. 우와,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엄청나게 많은 택배가 있는데 이 택배들을 오늘 다 뜯을 거예요. 근데 좀 전에 허팝이 미리 뜯어봤는데 깜짝 놀랄 택배가 있는데 어딨지? 어딨지? 일단 이거 다 가지고 가서 허팝이 뜯어보겠습니다. 우와. 이야, 보이시죠? 엄청 많은 박스가 들어왔는데 여기서 이 뒤에 있는 이 박스는 전부 다 한 명이 보내주셨어요. 지금부터 열어볼게요. 저 상자들 열기 전에 여기 보면은 여기 치킨팝 까져 있잖아요. 이거 팬분이 보내주셨는데 이미 제가 상자 뜯어버렸어. 여기 보면 허팝이죠. 자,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거는 근데 한국 제품 아닌 것 같은데 안에 캔디거든요. 카라멜 캔디인데 이거를 허팝한테 보낸 게 아니고 이런 택배들을 보내주시는 택배 아저씨 주라고 이렇게 택배를 보내주셨어요. 자, 그리고 여기 또 있는데 이건 이제 비타 500인데
택배원분들 위해 간식을 챙기신 허팝님께 제가 크진 않지만 한번 지원해보고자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크게 드리지 못해서 많이 하시죠. 항상 좋은 영상 찾아뵐게요. 어쩌저쩌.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것들은 전부 다 내게 아니고 택배 아저씨 아니지, 아저씨 아니고 택배원 분들. 자, 그리고 이게 뭐지? 자, 이거 오! 지금 이거 정지 영상 아닙니다. 잠시만, 잠시만, 지금 이거 꿈 아니지? 꿈 아니야, 꿈 아니야, 꿈 아니다, 꿈 아니다. 호동아, 호동아, 꿈 아니다. 맞죠, 맞죠, 꿈 아니다. 지금 금보다 귀하다는 마스크가 택배로 왔습니다. 어떻게 된 거지? 거기다가 살균 소독제도 같이 보내주셨어요. 여기 종류도 지금 말을 더듬고 있어.
KF80 이거는 one day 마스크.
오!
KF94 마스크.
그 종류도 달라. KF94. 여기서 끝이 아니고 KF94 마스크 엄청 많아. 3,000원씩 주고 다 썼나봐요. 와, 거기서 끝이 아니고 또 자, 그리고 편지가 있습니다.
청소할 때 쓰는 마스크.
그럼 편지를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경주 문화 땡땡땡에 다니는 땡땡땡입니다.
허팝 방송 몇 년째 보고 있는데 허팝님이 약국 편의점을 돌면서 비싼 마스크 사는 걸 보니까 근데 서울은 마스크 구하기가 정말 어렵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사서 보내요. 어? 사서 보냈대요. 아니 잠시만, 경주 지역은 구하기가 좀 쉽나? 아니 그럴 리가 없는데 지금 전국적으로 다 구하기가 엄청 힘든데 KF94 마스크를 사서 보내니까 아프지 마세요. 그리고 휴대용 손소독제도 같이 보냅니다. 나갈 때는 꼭 들고 다니면서 소독하시기. 큰 도움은 안 되겠지만 허팝님 건강을 위해서 마스크 보냅니다. 아, 우리 경훈이 정말 <laughs> 감사하고, 잠시만, 근데 이거 허팝한테 보낼 게 아니고 너부터 써야 될 거 아니니? <laughs> 허팝이 꼭 야외 촬영이나 야외 행사가 있을 때 꼭 이 마스크들을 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KF94 마스크를 여기저기 많이 나눠주고 했었는데 이제 정작 내가 KF94 마스크가 없단 말이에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아, 사실 저보다 이제 우리 친구 주변에 있는 부모님도 가족도 잘 챙기고 알겠지? 자, 그리고 이어서 택배부터 먼저 다 열어보고, 우와, 이거 다 노란색이다. 와, <laughs> 전부 다 노란색. 허팝의 사랑. 양말도 노란색. 야, 우체국 가는 길에 어쩌다 보니 몇 개 집었어요. 맛있게 드세요. 잠시만, 이게 몇 개가 아닌데 이거 엄청 많이, 이거 몇만 원 나왔을 것 같은데? 자, 이거는 내 거. 이거 드디어 드디어 내 게 나왔어. 아, 당연히 아까 마스크는 또 나중에 나눠줄 생각이었는데 딱 걸렸네. 또 우리 시청자분께서 허팝 써라고 준 마스크인데 이걸 또 주변 사람 주는 거는 좀 애매하네요. 예, 주변에 정말 마스크 구하기 힘든 사람, 진짜 이제 이거는 이제 온라인 말고 오프라인 제가 다니면서 마스크 안 쓴 친구가 있으면 나눠주는 거고, 웬만하면 내가 쓸게. 내가 받은 건데 내가 써야지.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잠시만, 이거 상자 어떻게 열어야 되지? 포장이 엄청 우와 잘 돼 있어. 어떻게 열어? 나 지금 너무 찍고 있는 느낌인데. 우와, 오, 이거 외국 젤리 아닌가? 외국 젤리? 네, 영상 보니까 손이 건조해 보여서 이렇게 보내주고. 오, 역시 흡합의 사랑 노란 비누 아니겠습니까? 오! 오! KF94 마스크.
마스크를 구하러 다니는 영상을 보고 지금 그때보다 더 구하셨겠지만 그래도 보내봅니다.
저는 밖에 안 나가면 돼요. 장난이고 잘 쓰세요. 아니, 허팝한테 이 마스크 보내고 자기는 집에서 안 나간대. 그것도 진짜 구하기 어렵다는 KF94 검은색 마스크예요. 검은색은.
좀 더 패션 피플들이 많이 찾는 거랑 더 구하기 어려운 건데,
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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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돈보다 금보다 귀하다는 게 바로 이 마스크 아닙니까? 마스크. 자, 그리고 아직 끝이 아닙니다. 자, 이 박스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취급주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안에 도대체 무엇이 있길래 취급주의라고 하네. 오, 택배 아저씨. 잠시만, 이거 내 거 아니니? 택배 아저씨 거니? 이게 보니까 연구원 사람들 허팝님도 이렇게 같이 포함이라고 되어 있어요. 편지도 있어요. 오, 우와, 이렇게 직접 포장을 하셨어요.
사탕이랑 레몬, 비타민, 손난로 해가지고
우와, 지금 몇 개 안 돼 보이죠? 근데 여기 보면은 엄청 많아요. 몇십 개 되는 것 같아. 와, 끝이 없어, 끝이 없어. 계속 있어. 이거 우리 연구원들이랑 저 밖에 놔둬가지고 택배 아저씨분들 챙겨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아직 택배 반도 안 열었어.
1, 2, 3, 4, 5. 엄청 크네.
이거는 전부 다 한 명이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전부 다 여기 허팝님 화이팅!
허팝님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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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똑같은 문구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똑같은 사람이 보냈다는 걸 알았고요. 하루하루 간격을 두고 왔어요.
이게 저번 주 월요일, 저번 주 화요일, 저번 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이런 식으로 하루에 격차를 두고
이렇게 택배가 왔는데, 와,
과자들, nutrition bar, 이거 전부 다 포카칩이에요. 포카리 스웨트, 허팝의 사랑, 노란색 음료수.
레몬 녹차. 아, 이거 허팝이 또 어떻게 좋아하는 걸 알고 또 이렇게 보내주셨나요? 어쨌든 이렇게 택배가 엄청나게 또 많이 왔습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보내지 말라고 하면 또 보내고, 정말 우리 시청자 팬분들 정말 허팝 같은 청개구리 분들 <laughs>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정말 구하기 힘들다는 이 마스크, 와, 이 모든 것들 정말 감사하고요. 여기 이거랑 여기 이거는 전부 다 구독자, 택배 아저씨 분들 건데, 택배 아저씨 분들에게 잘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이제 마스크 없어가지고 나도 마스크 사러 다녀야 되는데 여러분들 덕분에 야외 촬영 다니고 야외 다니고 할 때 마스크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아, 그나저나 여러분들 저한테 마스크 줬다고 여러분들이 마스크 안 쓰면 안 돼. 우리 여러분들도 마스크 잘 쓰고 밖에 나가시기 바라고요. 밖에 나갔다가 돌아와서는 항상 손 씻는 거 잊지 않으셔도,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 빨리 화장실 가서 손 한번 씻어 보시기 바랍니다. 엄청나게 더러울 거야. 지금 바로 손 씻으러 가기 약속.